우리 남문기 회장님의 메시지를 알렉스 장 부장님께서 대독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대 묘사 해볼게요. <laughs>
잘 해주세요.
아, 뉴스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문기입니다. <laughs> 좀 비슷한가요? <laughs> 제가 이거 어, 저희 선생님들한테 특별하게 어, 카톡으로 다 이렇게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말씀을 너무 마음에 와닿는 말씀을 해주셔갖고 참 이 신년사는 읽어드려야 될 것 같아갖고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뉴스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문기입니다. 뉴스타 삼십이 년 창래 이래 처음으로 작년 십이월 십팔일에 했어야 할 연말 시상식이 해를 넘어 진행, 진행하는 것에 대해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지난번 말씀드렸듯이 작아진 규모로 선을 보이고 싶지 않은 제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미국 돌아가는 시간이 연기되어 부득이 이렇게 연말 시상식 및 신년사로 대신합니다. 이천십구 년 한 해 뉴스타인들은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 뉴스타를 멋진 회사로 빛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특히 오늘 시상식에서 상을 받은 뉴스타인들에게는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이천십구 년에도 어김없이 뉴스타가 탄생되었고 오랫동안 열심히 해오고 계신 뉴스타인들이 상을 받겠습니다. 뉴스타인 여러분, 연말 시상식이 왜 중요한지 다들 알죠? 네. 대답, <laughs> 대답이 있어요, 질문에. 한 해 동안 부지런히 움직여주시고 세일즈 해, 하셔서 받는 상이고 자기를 나타나는데 더없이 좋은 홍보롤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뉴스타 여러분, 지난 삼십이 년 동안 저는 수많은 뉴스타인들과 희노애락을 같이 하면서 오늘의 뉴스타로 성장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뉴스타인들의 지혜와 사랑과 세일즈 그리고 리더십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 뉴스타인은 단지 비즈니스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한인 사회를 위해 열심히 헌신해왔습니다. 자라나는 많은 꿈나무들의, 꿈나무들에게 희망을 주는 장학금도 나누어주고 외롭고 힘든 분들에게 따뜻한 정도 나누어드리고 또 한인동포 공익을 위해 우리 뉴스타인이 얼마나 헌신을 하였습니까? 이러한 마음들이 모여 오늘의 뉴스타가 있었듯이 올해에도 늘 같은 마음으로 선을 베풀어 주시기 당부드립니다. 뉴스타 여러분, 제가 지난 삼십이 년 동안 뉴스타와 함께하면서 뉴스타인에게 항상 말씀드리는 것으로 시무식 인사를 대신하고자 합니다. 첫째는 피알하는 뉴스타인이 되기를 악망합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는 광고 달인으로 키우고 싶습니다. 뉴스타와 남문기를 상품으로 자기를 나타내는 각 지역을 광고하는 뉴스타 피알 전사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뉴스타 타인으로 뉴스타인으로서 이미지 메이킹을 잘 해야 합니다. 여기 저와 오랫동안 같이 하신 분들의 수많은 얘기를 들으셨을 것입니다. 정말 중요하답니다. 전문 에이전트는 거듭나는 첫 번째는 뉴스타 복장입니다. Top agent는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는 부동산 전문 에이전트들입니다. 진정한 전문 에이전트는 항상 공부하고 경험하고 창조해 나갑니다. 남의 재산을 다루는 대인으로서 fiduciary duty를 가지고 항상 고객의 마음을 헤아려야 합니다. 모르고 아는 척하는 것이 더 스튜핏한 것 아시리라 생각하시고 교수부에 통해서 많이 물어보시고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진리를 가지고 세일에 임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뉴스타 여러분, 제가 요청드리는 것이 어렵지 않겠죠? 대답 있나요? 어려운 건가요? 뉴스타 여러분, 이 어렵지 않은 세 가지 뉴스타 여러분들이 잘 들어주시리라 생각합니다. 끝으로 뉴스타의 발전이 미주 한인들의 발전이고 해외 동포의 발전이고 그 발전이 대한민국의 발전의 기초가 되기도 합니다. 앞으로 함께 더욱 전진 발전하기 위해 기원하며 올해의 첫 인사를 대하고자 합니다. 오늘 시무식 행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뉴스타 여러분들과 같이 큰 힘을 합쳐 함성을 지르면서 팀! 팀! 팀!